초계 비빔면을 먹을 겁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겨자 향미유가 있고요. 뭔가 초계 비빔면 뭐 이런 건더기 스프가 있고 비빔면 스프가 있고요. 끓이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끓이는 방법은 음, 건더기랑 같이 끓인대요. 건더기랑 같이 넣어서 끓여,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삶아왔고요. 여기 소스랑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거, 이게 들어있어요. 겨자 향미유. 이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새, 새콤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맛있어 보입니다. 초계 비빔면. 편의점에서 샀고요. 가격은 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. 와우. 음! 오, 맛있다. 얘는 톡 쏴, 톡 쏴. 아, 색깔 봐요. 아, 맵네요. 오, 어. 아, 다 먹었는데 녹화 버튼을 잘못 눌러가지고 다 먹었고요. 맵고요. 일단 맵고, 음, 톡 쏴요. 음, 톡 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와사비처럼, 와사비 게처럼 톡 쏘는 게 좀 많고, 저는 기존 비빔면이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 초계 비빔면 영상 리뷰였습니다. 그리고 네, 바나나 킥입니다. <laughs> 아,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생겼네요. 뭐지? 바나나 킥이 아니라 저거 같은데요? 음, 저거 같아요. 또 붙어있는 거 있죠? 그 초코. 뭐지? 콘, 콘치? 음. 녹차 맛도 강하고 달아요. 이상. 음. 안에 이렇게 생겼고요. 겉에만 초콜로 이게 코팅이 된 것 같아요. 이상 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